약 반년 전에 제가 공약을 하나 걸었습니다. 박씨 집안에서 조회수 백만짜리 영상이 나온다면 아빠, 엄마, 유진, 행에게 백만 원씩을 쏜다는 그런 공약을 했는데 감사하게도 백만 조회수 영상이 몇 개가 나왔죠. 저의 공약 자체가 또 백만 원을 주는 거였기 때문에 오늘 그 백만 원 flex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만 원 flex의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우리 아빠입니다. 아. 근데 아빠가 이 백만 원으로 갖고 싶은 게 안마의자라면서요.
어, 맞아.
아, 왜, 왜 안마의자를?
진짜 처음부터 다 가지고 있고 우리 이제 나이 돼 가지고 어깨하고 무릎하고 막 아프잖아.
음. 어.
그래가지고 좀 전신 마사지 좀 하고 싶어.
아, 백만 원으로는 진짜 좋은 안마의자를 사기는 좀 힘들거든.
그렇지, 알고 있다.
네, 그래서 뭐 조금 더 뭐 보태시든가 해서 일단 무슨 안마의자가 있는지는 한번 가가지고 봅시다, 우리가.
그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한번 둘러보세요. 이제 한번.
네, 와.
와, 근데 안마의자 진짜 많다, 종류가.
이렇게 이런 거는 전체 팔이랑 발바닥까지 다 해주는 거.
근데 와, 가격이 완전.
그래도 이렇게 또 백만 원이나 지원받을 수 있을 때, 예, 일단은 좀, 좀 여러 개를 한번 앉아보세요, 아빠.
네, 응.
한번 앉아보세요.
네. 아빠 여기 앉아봐요. 응, 신발 벗- 제가 여기 앉, 저는 여기 앉아.
네, 네, 네. 그래서 안마의자도 분명히 자동차처럼 크기가 다 달라요.
아,
그래서 내 체형에 딱 맞는 것들이 다 좋아요.
보통은 이제 부부의 체형 차이가 좀 있는 편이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면 한 개로는 같이 쓰긴 좀 힘들 수 있겠네.
아니요, 그러지가 않아요.
아, 그래요?
아버님 발 쫙 밀어보시겠어요? 힘을 줘서 한번 밀어, 예, 이렇게 미시면 또 늘어나는 제품이 있고요.
오,
아,
이런 각도 조절을 하는 거예요. 좀 다리 각도가 올라오면 어떠세요?
음,
아까보다는요.
더 뒤, 더, 더.
근데 키가 작으신 분도 할 수는 있죠.
일단 좀 체험 자체는 좀 어떻습니까?
응, 괜찮다. 그 여기가 내한테 딱 맞는 것 같은 느낌 있잖아.
응. 아, 그래요?
그런 느낌.
어, 좋은 친구를 또 만났네. 그 아빠한테 이제 뭐 백만 원을 드린다고 했었는데 또 가족들이랑 같이 또 안마의자 쓰, 쓰려고 또 지금도 약간 쓰면서 아, 이거 우리 와이프한테는 괜찮을까 또 생각 중이죠.
음. 아니?
아, 이거 개인의 욕심만 생각하고 있어요.
어. 아니, 가격 차이가 많이 나네.
엄마는 좀 어때요?
엄마는 솔직히 말하면 엉덩이까지 다 해줘서 물결 모양으로 해주는 것 같아.
음. 어호호.
어.
지금 이것저것 여러 가지를 한번, 예, 비교해 보면서 지금 체험하고 계십니다.
발 엉덩이가 올려드리고 아버님 원래 불편하세요?
<laughs>
엉덩이 쪽이 좀
자, 요걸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Flex.
<laughs> 고맙다. 역시 약은.
<laughs> 아빠 어때요? 시원해요?
아, 시원한데. 와, 진짜 전신이 시원하다. 그런데 엉덩이에 살이 없었긴 해. 엉덩이가 아프다.
아니 아빠 근데 약간 냉동인간 같은데 어디 약간 인큐베이터 안에 <laughs> 들어가 있는 사람 같은데.
무슨 소리 그래 막. 어허, 참네.
어?
아, 이번에 어, 오케이.
소리 나지, 두드리는 소리.
아니, 엄마 침대가 들어오고 나서부터 아빠가 저녁에 방에 안 들어오고 여기서 계속 잔다는 소문이 들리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죠?
응. 아빠가 너무 시원하다고 이게 누워서 하면 잠이 좀 드는 거야, 스르르.
어, 어, 어.
응.
그러니까 자다가 사람이 없어. 어, 여보! 그럼
아이고 여기가 백악기네 뭐. 진짜.
지금 오빠가 사준 엄마 침대 때문에 아빠와 엄마의 불화설이 돌고 있다.
안마지 받고 땀이 쭉 나.
어,
그럼 샤, 샤워를 한번 싹 하는 거지.
어.
샤워하고 나와가지고 뭐 하겠노?
뭐 할까?
어.
상상의 맡깁니다.
아, 지금 여기가 이제 가로수길 쪽인데 유진이가 여, 여기서 되게 어, flex를 많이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음. 오, flex.
아 진짜?
이제 올 때가 됐거든요.
어.
오, 왔다.
어.
가로수길에서 flex 했지롱.
오, 뭔데 뭔데? 뭐 샀는지 보여도.
요거 이거 향수거든?
어.
이거 향수랑 이렇게 이름도 넣을 수 있다.
오,
키로.
오,
제가 한번 언박싱 해볼게요.
지금 기분 좋네.
당연하지.
아,
가로수길에서 이렇게 좀 이렇게, 이렇게 다녔다고.
<laughs> 뭐라고 나왔다는 거야?
고생했다.
오, 가, 가로수길 다운 언박싱.
그, 아이고야. 현란하다.
오, 약간 무슨 과학실에 있는 것 같은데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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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정도, 요 정도 할.
오.
오, 이건 뭐죠?
또 향수입니다.
어?
<laughs> 아, 제가 향수를 엄청 좋아하는데 요즘에
맞아 맞아. 정유진 원래 똥냄새는 안 나기 때문에. <laughs>
오늘 괜찮아요. 이것도
여자들은 저 나이 때 향수가 그냥 먹는 거랑 마찬가지야. 일상이지. 향수를 뿌리고 즐기는 게.
오,
이렇게, 이렇게 한 뿌려드려볼까요?
진짜
어. 뭐라 해야 되나? 어, 우리 집에 있는 그거네. 그
쑥, 법당 냄새.
향나무 있잖아, 향나무.
어,
어, 그런
약간 그런 냄새.
좋다. 아낄 거 뭐 있어?
냄새.
와,
오늘 완전 flex. 그리고 마지막 하이라이트.
자연에.
어, 또, 또 있나?
짠, 짜라짜짜짜짜짜짜짜.
아, 뭐.
아, 엘보.
애플워치. 아니, 제가 이번에 운동을 하면서 끼고 있던 시계가 있는데 그게 고장이 나버려가지고 막 어쩔 수 없이
오, 이야,
아직 이렇게 사도 금액이 조금 남아있기 때문에 그거는 비밀로 좀 이따가 알죠.
와, 짜란.
아, 제가 아직 백만 원 다 안 썼거든요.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우리 사실 우리 가족들이 나 때문에 제일 많이 고생했어. 옆에서 진짜 묵묵하게 응원해주면서 힘을 진짜 많이 주셨거든요.
응.
그래서 뭐 막 엄청나게 차려드리고 싶었는데 또 치킨.
맛있는 거야, 이게.
얼굴에 아이고
아빠가 또 치킨을 늘 먹고 싶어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진짜지. 와, 내가 좋아하는 건 이런 게.
가족들끼리 오랜만에 이제 먹어줘야 되거든요, 지금.
야, 요거 다리 한번 먹어봐라.
오, 유진이 이거 먹어.
응.
짠.
짠.
아이고.
오, 발고.
와.
우와, 정말 발굴을 해보네.
천천히 물어, 태어나. 천천히 먹어, 천천히.
고맙다 진짜 오빠.
아.
오빠도 먹어라.
아, 한번 먹어볼까?
응.
우리 딸이 사주니까 더 맛있어.
뿌듯하다.
아, 이제 우리 엄마 차례입니다. 이미 그 백만 원으로 flex를 다 하셨다더라고요.
혼자서 뭐 계속 주문하셨대요.
어, 와, 뭐야?
이번에 백만 원 있다?
이게 뭐야?
첫 번째 나와라!
뭐, 이야, 태블릿 피씨. 야, 이거, 와.
와.
그것도 최신 팔.
오, 써보니까 좀 어때요?
화면이 크잖아.
어, 어.
일단 속이 시원해.
아.
어, 그리고 이 약간 뭔가 있어. 이 팍 들고 이러면 어, 내가
<laughs>
Early adopter, early adopter.
어, 야, 야.
나 이걸로 뭐 하게? 유튜브도 보고 편집도 하고 틱톡도.
아니 엄마가 사실 이 같이 이제 자식들이랑 공감 느낌으로 하신 줄 알았는데 아니야, 이제 유튜브보다 좀 더 더 집중하신다니까 요즘.
이야.
우리 집에 진짜 틱토커 하나 대성하겠는데.
이야. 진짜로 그러면은 틱톡을 본격적으로 할 생각에 태블릿을 산 거예요?
네.
우와. 태블릿으로 더욱 발전할 우리 엄마의 틱톡 여기입니다.
장마별. 자, 그 다음 두 번째.
오, 또 있어요?
어.
아, 가방이구나.
아, 이거 뭐야? 와. 야, 새로 크로스백을 또 하나.
와, 당, 당신 그 사고
아,
아우.
싶다는데 이거 샀는가 봐.
역시 역시 그래, 가방 하나씩 있어야 되거든.
빰빰빰빰빰빰빰빰빰.
그런데 이 안에서 뭐 나오는지 많아.
우리 사진
뭔데?
오빠야가 사준 프라다.
아,
아.
이건 나도 안다.
어.
오빠가 군대 갔다 와서 조스 떡볶이 알바하면서 사준 엄마 지갑.
음.
음.
그치.
아,
이게 처음으로 사드린 명품이었는데. 야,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백만 원 꽉꽉 채우셨네.
진짜네? 아니 근데 나는 마트 가서 장 보거나 <laughs>
당연히 뭐 약간 가전제품.
그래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오로지 본인을 위한 선물이네. 이거 진짜 약간 뜻깊은 것 같아.
아니, 보통 주부들은 특히 나도 뭐 돈 생기면 집부터, 집에 거부터,
어.
그래.
남편 거부터, 아들 거부터 먼저 한단 말이야.
그치.
근데 이번에는 내가 결심을 했어. 오로지 나를 위해서 써보자. 어,
오.
음.
내가 이런 걸 사서 너무 좋았어요.
아. 자, 다음은 우리 팽의 백만 원 flex입니다. 어땠습니까?
백만 원이 꽁으로 떨어진다?
아.
사고 싶은 거 다 샀습니다.
오!
오. 컨셉 컨셉.
컨셉 방 꾸미기?
오!
오. 오늘의 집, 오늘의 집.
오늘의 집.
오. 어, 이거 뭐 러브하우스 들어가나요?
요즘 애들 러브하우스 뭔지도 몰라.
몰라 몰라. 그래도 해야지. 할 거 해야지.
그래, 해줘.
따라라라따.
라랄라. 오!
우와! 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네, 아 이렇게 또 한번 꾸며봤는데
와, 아니 나 팽집 되게 오랜만에 오, 오는데 완전히 달라졌어.
네, 완전 달라졌다.
완전 달라. 와, 옛날에는 그냥 뭐 책상 하나 덩그러니 있었는데.
심지어 이 책상도 flex.
어, 야, 너, 너 이거 이제 알았다. 책상 새거 다른 거네?
대번에 눈, 눈에 띄는 이 소파.
아,
이번 flex의 아주
어.
아, 아, 이 얼마 주고 샀죠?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죠. 큰 거 세 장.
오!
이거 한번 앉아보시면 삼십만 원어치. 이거까지 이거 세트거든요. 다리 딱 뻗고, 예, 이렇게.
아, 이거까지도.
어, 어때, 어때, 어때? 삼십만 원 같아? 삼백, 삼백?
아니, 삼십만 원에.
아. <laughs>
아니, 난 이거 위에 깔아놓은 이 천 있잖아요.
음.
이 디자인이 난 너무 좋다.
어, 이거는 이거 이렇게 또 이게 조금 지겨졌다 이러면은 또 이게, 이게
아, 너무 좋다, 진짜.
아,
뒤로 하면 또 초록색이 돼요.
오.
오, 이 밑에 이런 것도 다 러그, 러그.
네, 이것도 이것도 flex.
아, 근데 확실히 바닥에 깔아놓은 요것도 분위기에 엄청 영향을
그쵸.
음.
많이 미친다.
카페트 매트 요것도 이번에 flex로
우와.
아, 나도 방을 꾸미는 거 좋아하는데 확실히 약간 나랑 느낌이 딱 색깔이 다르면서도 확실해.
했거든요.
팽이 색깔이.
와. 이거 뭐.
이거 와인 냉장고야? 이거 뭔데?
이거 와인 냉장고인데, 네, 이것도 flex.
와인 냉장고요?
우와!
아니, 오빠 와인 먹어? 초록병 아니었어?
다 좋아하는데 예전부터 한번 갖고 싶긴 했거든요, 와인 냉장고.
어머 세상에.
이야.
그래서 이번에 백만 원을 정말 알차게 썼죠.
아, 근데 진짜 누구 집에 가서 거의 처음으로 살짝 뽐뿌 왔어.
어?
뭔가, 어, 뭔가를 꾸미고 싶다라는.
진짜로? 어, 진짜로?
어, 강훈의 집 도전?
진짜? 얘가 해, 해주면. <laughs>
<laughs> 내가
어, 백만 원 줘, 백만 원 또 줘, 그러면.
아, 보셨죠? 이렇게 이런 집 저 혼자만 쓰고 있습니다.
응. 어?
어, 누구, 누구한테 얘기하시는 거죠?
미래의 피해항생 보시면 이제 베개도 두 개예요. 준비되어 있어요.